그냥 한마디로 저는 아직도 배가 고프다.
<laughs>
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와 함께 서로 연결된 갈비뼈가 보이고요. 또 그 위로 척추를 타고 올라가면 티라노사우루스의 두개골과 얼굴을 볼 수가 있는데요.
타이밍.
거기에서도
룸노공수가 몇 개야?
이 사람 진짜 깜빡가지고 댓글을 남겼는데 구독을 안 했거나 공독을 안 했어.
감독님, 이거 나이팅게일이 엄청 크네요?
네, 크네요. 나 처음 보고 놀랐어요.
감독님 뭐 하세요?
번호 확인.
<laughs>
그냥 댓글을 달아야 되잖아. 라는 사람은 절대 아니고 이렇게 있고요. 그다음에 그다음에
오이씨.
너 그거 있냐?
박스가 너무 커?
관리자 아니에요.
박스가 준이 몸보다 더 큰데?
그거 아니에요.
와. <laughs> 진짜 크다 근데. 대본 준비랑 다 잘했어?
네. 엄마를, 오, 진짜 크다, 파츠가.
이거 본 기억이 있었는데.
와, 젓가락 아니야?
그건 모델.
오, 이거 <laughs> 어, 근데 진짜 박스 진짜 크다.
개딱지 아닙니까? 밥 비벼 먹어.
지금 준재 거 실.
<laughs> 뭐야, 실드야? <laughs>
응. 그다음에 요거 주황색.
딱지랑 주황색. 아이고.
요거.
태양님.
오, 오.
와, 엄청 커.
크긴 크다. 응. 사자비 버섯들이.
김샤벨이 보통 이거에
어, 이 빔샤벨 거기 아니야? 거기 아래. 어, 아까 이거 말고 엄청 큰 하나 있었던 것 같아.
한데?
카메라
아, 그 등딱지?
어, 이거 와, 등딱지구나. 엄청 크네. 종류 에이치디인가.
초점 못 잡는데? 여기까지가 딱 초점 잡는 그거였어.
짜라란.
<laughs> 아, 덥다. 오! 이거 누가 떨어뜨렸어?
제가 실수했어요.
이게 오늘 준이의 지휘봉입니다.
이게?
더워?
어.
저 에어팟 없어서
아!
아, 조심해.
아파.
시원하시죠?
응. 아.
마이크 테스트 한 번만 하고 저기 확인하고 올게요.
이제 시작하는 건가요?
안녕하세요. 박서방의 춘희입니다. 아, 핫합니다. 아주 핫해요. 핫한 상품이죠? 음. 자, 그리고 그 옆면에는 나이팅게일의 부속된 무장들과 그리고 디테일한 모습들, 나이팅게일의 간략한 설명이 적혀 있습니다.
레이저 수도방이 있으시면 그걸로.
초점만 확인하고 올게요. 저 이, 넘어갈게요.
오케이.
맞으면 계속 이대로 가면 되니까요.
오케이.
쉴드 안쪽에 장착하는 미사일, 그리고 이쪽에는 머리에 이용하는 파츠들로 보이네요. 안쪽에 버니어 볼게요. 리백은 여기 안에 버니어도 색분할이 다 되어 있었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는 색분할이 따로 되어 있진 않거든요.
또 반대편을 보시면 티라노사우루스를 완성했을 때 이미지를 볼 수 있는데 앞모습, 뒷모습, 옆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.
자, 서희씨,
네.
지금 다 했어요?
이제 촬영이 다 끝났네요. 네, 이제 오늘 촬영은 다 끝났어요.
어, 혹시 뭐 오늘 이게 제가 아까 오늘 하루 종일 같이 있었잖아요.
그렇죠.
근데 점심시간 빼고 한 다섯 시간, 네 시간 정도 이렇게 했어요.
그냥 한마디로 저는 아직도 배가 고프다.
<laughs> 오늘 이번에 티라노사우루스로 이렇게 지금 같이 해봤는데 다음에도 또 많은 걸 보여주려고 노력하겠지만은 다음에 또 혹시 어떤 컨텐츠 생각한 거 있어요?
다음 컨텐츠요.
네.
다음 사실 그 이벤트 영상이 하나가 있거든요.
아, 그래요? <laughs>
그거를 준비해야 되는데 고민이 많습니다.
아유, 아, 혹시 이제 이렇게 많이 제가 옆에서 해봤는데 같이 봤는데 혹시 우리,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도 하고 싶은 얘기라도 소감이라도 좀 한마디 해주세요.
어, 사실 저희 직원들 많이 노력하고 고생도 하고 자료조사도 많이 하고 모두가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어, 좋은 마음으로 어, 예쁘게 저 포함해서 <laughs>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같은 이제 편집자랑도 같이 상의해야 되고 해야 되니까. 오늘 수고했어요.